두 조건 PQ에 대해서 조건 P 또는 not Q의 부정인 거지, 다시. 그럼 먼저 P 또는 not Q라는 거는 집합으로 나타내면 P 또는이니까 합집합이야, 교집합이야? 합집합이야? 또는이니까 합집합이지. 그리고가 교집합인 거지. 그 다음에 not Q, Q의 부정이니까 Q의 여집합이 되겠네. 여기까지 해야 돼? 자, 근데 이 집합의 부정이니까 다시 또 여집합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정리하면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볼게. 자, P는 마이너스 2부터 3까지잖아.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포함한 게 P. 그 다음에 여기서 Q의 여집합이니까 얘 보면 Q의 여집합은 마3보다 어때야 돼? X가? 마3보다 완전히 작아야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또는 X가 5보다 어때야 돼? 크거나 같아야 돼. 부정이니까. 맞아? 그러면 Q의 부정은 마3보다 완전히 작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보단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지금 이 범위가 이 범위가 이 범위가 되는 건데, 이 범위가 되는 건데 우리는 다시 또 여집합이니까 이 반대가 되겠지. 그럼 정리하면 여기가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색칠해서 마3을 포함하고 마이까지. 그 다음에 또 여집합 여기도 여기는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뻥 뚫린 상태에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이 파란색의 범위, 즉 부정은 어떻게 되는 거야? X가 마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3보다 크고 5보다 작은 범위가 되는 거지.